지난 목요일 날 워싱턴 DC에 있는 펜타곤 아시죠? 우리 DOD 국방부에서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21일 날 목요일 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국방부에서 하는 브리핑이다 보니까 중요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이스라엘과 하마스와의 전쟁에 대해서 미국이 어떻게 지금 대응하고 있는가를 브리핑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지금 많이 잊혀지고 있지만 계속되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미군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두 전쟁에 대한 브리핑 끝나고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펜타곤 브리핑에서 언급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팻 라이더라고 하는 이 펜타곤 그 대변인이 직접 나와서 브리핑한 내용인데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기 원합니다. 영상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And finally, as you all know, the North American Aerospace Defense Command, or NORAD, defends our North American airspace each and every day. However, on Christmas Eve, NORAD has one additional special mission, tracking Santa as he makes his way across the globe. This is NORAD's 68th year conducting this important mission, and children and families worldwide will be able to call to ask NORAD's live operators about Santa's location on the 24th, starting at 6 a.m. Eastern Standard Time. The phone number to call is 1-877-HI-NORAD, Hi NORAD, or 877-446-6723.
굉장히 진지한 브리핑을 보셨는데요. 이 노래드라고 하는 이 미군이 모든 총 파워를 동원해서 이 산타클로스가 어디에 있는지 트래킹하는 일을 무려 68년째 해오고 있는데 아직 못 찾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과 내일 산타클로스를 보시거나 뭐 뒷모습이라도 보셨다, 그럼 아까 그 번호 1877에 Hi NORAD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매년 이 펜타곤이 매년 하고 있는데 24일과 25일 날 3만 통 이상의 전화가 오고 있는데 뭐 장난 전화도 있고 뭐 실제로 봤다고 주장하는 그런 전화도 있다고 합니다. 산타클로스, 성탄절에 우리 수많은 어린 아이들이 기대하는 인물이죠. 어린 아이들에게 선물을 가져다 주고 기쁨과 소망을 주는 그런 동화 속의 인물이 바로 산타클로스입니다. 여러분, 이 좋은 동화의 이야기죠. 아이들이 기대하는 그런 사람이고 기쁨과 소망을 주지만 저는 12월이 될 때마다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주인공이 바뀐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제 안에 또 여러분들 안에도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군가요?
아멘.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 혹시 대답을 못하신 분이 한 4분 정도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객관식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1번 산타클로스. 네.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없으시죠? 자, 드신 건가요? 코를 만지신 건가요? 아니, 코에. 네. 2번이 뭐냐면 선물인데 선물이 주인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김문수 집사님 드신 거죠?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3번은 누굴까요? 3번은 나 자신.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나요? 네, 그 마지막 4번은 뭐죠? 4번은 예수님인데 몇 번이 정답이죠? 아멘. 4번 예수님이 우리 성탄절의 주인공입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 바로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시죠. 2004년에 메이시스라고 하는 백화점에서 이 성탄절 광고 문구를 Merry Christmas에서 Happy Holiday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이 기독교인들만의 holiday가 아니다. 이슬람교도, 힌두교도, 유대교 그렇게 믿는 사람들까지도 배려해야 되기 때문에 Merry Christmas가 아니라 Happy Holiday라 이렇게 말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광고를 바꿨습니다. 2008년, 2009년 미국 대통령이 바뀌면서도 백악관의 official 크리스마스 카드에 Happy Holiday로 바꿔서 나가기 시작을 했죠. 우리 교회에서 멀지 않은 이 사우스레이크에 있는 한 ISD, 캐롤 ISD에서 최근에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겨울방학, 아이들이 이제 겨울에 방학을 하는데 겨울방학의 공식 명칭이 지금까지 Winter Break였지만 이제부터는, 내년도부터는 Winter Break가 아니라 크리스마스 break로 우리는 바꿔 부를 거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왜냐하면 성탄절을 위해서 아이들이 학교를 쉬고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 신앙적으로 맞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용어가 맞는가? 어떤 표현이 맞는가? 우리가 이런 이 크리스마스 표현에 대한 이런 마찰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War on Christmas Day, 전쟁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쪽이 맞다, 어떤 사람은 저쪽이 맞다 주장하는 그런 마찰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믿는 성도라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 용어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용어가 더 올바른 것인가? 어떤 단어가 우리의 신앙을 대변하는 것인가? 우리가 고민하면서 성경적인 용어를 우리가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단어만일까요? 단어를 잘 고른다고 충분한 걸까요? 그러지 않죠. 단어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 성탄절에 대한 우리의 올바른 마음, 올바른 행동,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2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이 날 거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의 탄생하는 곳을 막 찾아갔는데 알 수 있는 길은 이 별을 따라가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별을 따라가다가 별이 멈춘 것을 봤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별이 멈춘 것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별이 멈춰서 기뻐한 게 아니었죠. 바로 그 멈춘 장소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실 장소였기 때문에 그들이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였기 때문에만 기뻐했을까요? 그러지 않죠. 그 장소에 가서 아기 예수를 보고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어린 아기 예수를 얼굴을 보고 만지고 그냥 예배드릴 수 있어서 기뻤을까요? 그러지 않죠. 그들은 그 땅 가운데 오실 메시아가 누군지 알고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어둠을 물리칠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기뻐하고 기뻐했다라는 겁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성탄절에 우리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다 같이 따라 하실게요. 기뻐하라. 기뻐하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 성탄절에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왜 기뻐해야 될까요? 휴일이기 때문에 기뻐하는 건가요? 선물을 받아서 기쁜 건가요? 가족들과의 그런 reunion이 있기 때문에 기쁜 건가요? 그것도 기쁘지만 궁극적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다스리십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회복하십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거두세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삶의 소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죽음의 삶에서 생명의 삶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죽음의 권세, 마귀의 권세가 우리를 절대로 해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소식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그런 귀한 크리스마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하실 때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세요 인사하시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11절 말씀 띄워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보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그 자리에서 엎드렸어요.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경배했다라는 겁니다. 찬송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 고개가 숙여지고 경배했습니다. 먼 곳에서부터 갖고 온 황금과 예물들을 주님께 다 바쳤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틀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온 인류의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비록 눈에 보이는 것은 아기이지만, 베이비지만 엎드려서 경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엎드려 경배하고 존중하고 환영한 것, 이것이 바로 동방 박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성탄절에 할 일, 우리가 할 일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따라 하실게요. 예배하라. 한 번 더요. 예배하라. 성탄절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찬양하는데 억지로 하시나요? 오늘 우리 칸타타를 준비해 주신 우리 찬양대원, 찬양 억지로 하셨나요? 기쁨으로 하셨나요? 아멘. 이래서 우리 예배가 기쁘고 은혜가 넘칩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기쁨이 없다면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자, 예수님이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다 이기신 것 또한 믿으십니까? 아멘. 자, 예수님이 삶의 산소망이 되어주신 것도 믿으십니까? 자, 마지막인데요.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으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이것을 믿는 자라면, 이것을 마음속에 깊이 고백하는 자라면 억지로 예배가 아니라 기쁨이 샘솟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로서, 은혜받은 자로서, 모든 죄를 다 용서받은 자로서 당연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Merry Christmas, 어떤 뜻일까요? 띄워주시죠. 메리, 기쁨이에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죠. Mass는 예배입니다. Merry Christmas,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높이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선포하는 Merry Christmas라는 거예요. 내일이 성탄절입니다. 오늘은 성탄 주일이죠. 성탄 선데이죠. 여러분, 내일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족들 모이시고 지인들도 만나시고 좋은 시간도 보내세요. 하지만 그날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예배하세요. 우리 예배부에서 잘 준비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상이 조금 고르지 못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 여러분 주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믿지 않는 자녀들도 앉히시고 또 지인들도 앉히시고 30분, 35분 함께 주님 예배하자 찬양하시고 말씀 듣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예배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작은 행동이에요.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성탄절이 홀리데이가 아니죠. 예수님의 생일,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마음껏 높여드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다시 주님께로 돌려드리는 거예요. 세상이 아니라, 선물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산타클로스가 아니라 다시 예수님께로 돌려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온 세상에 담대함으로 기쁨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는 우리 사랑하는 뉴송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일어나셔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 이 땅에 나신 예수님을 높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수치며 찬양합니다. 참 반가운 예배합니다. 엎드려 엎드려 하세. 저 천사여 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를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한 때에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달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님을 예배합니다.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 아멘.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하세. 구세 주난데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 온 세상의 소망입니다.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 천국의 기쁨일세, 천국의 기쁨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온 열방에 선포하면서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십니다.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세. 다 눈을 감으실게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묵상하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마음껏 높여드리는 믿는 자의 삶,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 속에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우리가 살았고, 그분 때문에 이 세상에 소망이 있고, 그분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의 삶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 나신 예수님, 고난과 수치와 불편함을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높이는 성탄주일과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성탄주일과 성탄절을 보낼 때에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만을 예배하고 경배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뉴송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